안녕하세요. 플라잉워십의 신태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음, 매일매일 자라나고 있으면, 자라고 있음을 좀 이렇게 느끼십니까? 그러니까 이 질문에 대한 핵심은 무엇이냐면요. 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점점 성장해 가고 있냐는 거예요. 아니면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거나 심지어 영적인 후퇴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무서운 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우리가 음, 해서는 안 되는 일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더 이상 성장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갖는 거예요. 이것을 영적 안일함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나는 이만큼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이제 됐어. 더 이상 뭐 필요 없어. 이 정도까지만 하면 돼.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어떤 영적인 성장에 관해서 어떠한 관심조차 두지 않는 거. 이건 정말 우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피해야만 하는 그런 삶의 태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키를 예로 들어볼게요. 키. 우리 사람들은 갓난 아기 때부터 해가지고 성인이 될 때까지 키가 이렇게 무럭무럭 자랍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자라나고 있는 그 아이들 입장에서, 그리고 또 그 아이를 둔 부모의 입장에서는 이 아이들이 매년 매년 키가 자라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그쵸? 관심이 있고, 이제 매년마다 심지어 이제 관심이 많은 부모님들은 뭐 심지어 면, 매년이든 아니면 매달이든 어떤 정기적으로 아이의 키를 체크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뭐 키를 체크한 날짜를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 그런 부모님들도 있죠. 키가 자란다는 것, 왜 아이들도 그렇고 아이를 둔 부모님들도 왜 키가 크, 커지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이렇게 클까요?
왜냐면 정말 사실대로 아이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키가 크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치들이 있는 거예요. 아, 이제 한 달이 지났으니까, 일 년이 지났으니까 우리 아이가 계속 커가고 있는데 요번에는 어느 정도 컸을까? 라는 기대감들을 계속 갖게 되고 그 기대감을 충족시키게 되거나 또는 뭐 기대감을 또 충족시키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늘 이 키에 대해서는 아이들도 부모나 또 아이들이나 관심이 있어요. 근데 이 관심이 많은 이 키를, 키에 대한 부분을 어느 순간 되면요, 관심을 일도 갖지 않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게 언제요? 키가 더 이상 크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본인이 깨달았을 때죠. 이제 성인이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먹게 되면요, 더 이상 키가 자라지 않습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아이도 그렇고요, 그 아이를 둔 부모도 그렇고요, 더 이상 키가 큰 거, 큰다는 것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어요. 생각이 없어요. 왜요? 기대 자체가 없기 때문에. 왜? 나는 여기까지 다 자랄 만큼 자랐다라는 어떤 그 생각이 이제 더 이상 키에 대한 관심을 이제 갖지 않게 만드는 것이죠. 그럼 근데요, 우리의 신앙이나 믿음은요, 이 키와는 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신앙, 이 믿음은요, 계속적으로 성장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성장을 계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요, 무엇을 가져야 돼요? 관심을 가져야 돼요. 관심을, 여러분 키를 잠깐 또 다시 얘기를 해드리면요, 키가 작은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좀 걱정이 많으셔요. 뭐 여러 가지 뭐 광고에서도 키를 자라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영양제 같은 것들도 많이 광고를 하기도 하는데, 이 아이가 제대로 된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부모의 간절한 마음으로 어떻게든지 그 아이의 키를 이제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해요. 이게 관심이에요. 관심의 표현이죠. 근데 우리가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요, 어떤 기준에 다다르면 그것이 끝났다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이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성장시켜야만 하는 우리 삶의 전부, 전부예요, 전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관심을 갖고 이 신앙을 성장시키는 것, 믿음이 자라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놓쳐서는 안 돼요. 그리고 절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는 이만큼이면 됐어. 내 나이가 이 정도 먹었는데 더 내가 신앙생활을 뭐 사오십 년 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요, 정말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요, 이 신앙 영적인 성장에 대한 부분이 약간 뭐 어색하게 들릴지 모르겠어요. 에이, 내가 더 성장할 때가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그 생각이 좀 사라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본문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러면서 저도 솔직히 목사라는 직분을 이제 얻게 되고 나서 상당히 교만해졌어요. 왜냐면 내가 이제 목사가 되고 나니까 누군가를 이제 이끌어야 되는 입장이고 누군가에게 성경을 가르쳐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런 이제 착각이 휩싸이게 될 때가 많아요. 난 이제 일반 성도들보다 믿음이 더 좋고 신앙이 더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떨 때는 어, 나 정도의 신앙이면 이젠 괜찮지 뭐 하면 그런 생각을 하면서 더 이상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그 신앙을 유지하려는 데만 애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앙의 성장은 나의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그리고 또 신앙의 연차가 뭐 많거나 적음에 상관없이 모두가 지속적으로 영적 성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 성장이 뭐예요? 오늘 본문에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요. 뭐 말씀 많이 보는 거, 기도 많이 하는 거, 뭐 예배 열심히 드리는 거, 뭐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가 뭐 초반에는 오 분 기도했는데 이제 점점점 그 기도의 시간을 늘려나가야 되는 거, 이게 영적인 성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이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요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또 비방하는 말, 이런 것들이 영적 성장을 가로막는 하나의 요인들인데 영적 성장이 무엇이냐? 이 요인들을 하나하나 우리의 삶 속에서 버려버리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나이가 들면서 내 삶에 익숙해지며 쌓여가고 있는 죄성들이 참 많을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저희 첫째 딸과 이제 슬라임을 가지고 이렇게 놀고 있다가 뭐 슬라임에서 이제 박풍이라는 게 있어요. 박풍. 그래서 뭐 슬라임을 이렇게 해가지고 풍선처럼 이렇게 만드는 게 있는데 그것을 하다가 이제 제가 잘 못해서 제, 제가 이제 잘 안 되니까 계속해서 제가 잘 안 되니까 갑자기 이제 제 입에서 아이씨 라는 말이 나왔어요. 근데 그랬더니 이제 바로 첫째 딸이 이제 아빠 저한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아빠 욕하면 안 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때 저는 이제 바로 첫째 딸에게 사과를 하고 어떻게 보면 스스로 반성을 하면 되었는데, 딸에게 이제 딸 앞에서 이제 자기 합리화를 스스로 했던 거죠. 저도. 야, 이건 욕이 아니야. 그냥 입에서 그냥 잘 안 돼가지고 그냥 나온 거야 라고 이제 약간 얼버무렸어요. 대충 이렇게 둘러댔어요. 그러니까 이제 딸이 정확하게 짚어줬어요. 또 아빠, 선생님이 아이씨도 욕이라고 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그 순간 어, 솔직히 이제 많이 부끄러워졌죠. 그러면서 앞에서 이제 딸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앞으로 이제 안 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뭐 저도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욕이라는 것을 해보질 않았던 것 같아요. 거의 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가끔가다 뭐 아이씨라는 이런 말은 가끔 했, 하긴 했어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을, 이 단어를, 아이씨라는 단어를 욕이라고 한 번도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자주, 뭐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딸은 그게 욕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저도 그 순간에는 아, 이게 이 아이에게는 욕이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겠구나. 그리고 심지어 학교에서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다고 하니까 어, 이제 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조심스러워지게 되더라고요. 이런 그 자녀를 둔 부모들 입장에서 보면요, 자녀들이 이제 학교나 또 유치원이나 뭐 이런 곳에서 배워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아이들은요, 배운 것보다 배워야 할 것, 배우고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는 그런 시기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것들을 배워요? 뭐가 옳은지, 뭐가 옳지 않은지에 대한 부분도 배워요. 선과 악에 대해서도 이제 배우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성장하고 있는 사람은요, 옳고 그른 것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배우는 입장이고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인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게 선이다, 이게 악이다라고 누군가 알려줬다면 그것은 그 아이에게 아, 나는 악한 것을 버릴 수 있고 선한 것을 선택해야만 한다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갖게끔 만드는데, 이제 저와 같이 이미 이제 성인이 된 사람들은요, 어느 순간 내가 기준이 되어서 행동하고 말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아까 저의 상황처럼 내 자신을 합리화시켜 버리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가 갓난 아이들처럼 순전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한 줄 아십니까? 그 갓난 아이들은요, 자신의 배고픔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어떤 안정감을 취하기 위해서, 자신의 필요와 만족을 위해서 유일하게 의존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건 돈도 아니고요. 어떤 명예도 아니고 장난감도 아니고 자동차도 아니에요. 스마트폰도 아니에요. 그 유일한 게 뭐예요? 엄마의 젖이에요. 엄마의 젖. 엄마의 품이에요. 엄마 품. 갓난아기에는 그게 다예요. 그리고 엄마의 젖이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 아기 인생에 있어서는 전부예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인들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죠. 일 절에 나온 이제 부분인데 이 단어들에 대해서 잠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에 악독, 이 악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흔히 우리가 이제 악의, 악의를 가지고 뭔가 행동을 취한다라고 할 때 악이라는 의미와 매우 흡사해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들면서 악을 행하면서 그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는 어떤 그런 욕구, 상처를 입히려고 하는 그런 욕구들을 바로 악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드라마나 이제 뭐 영화에서 많이 등장하는 그 복수, 나의 원수에게 복수를 할 것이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는 그런 욕구까지도 이 바로 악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단어가 뭐예요? 기만. 이 기만은 무엇이냐? 의도적으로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히기 위해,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히기 위해 자신의 목적이나 동기를요, 잠깐 숨기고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 따로 행동 따로인 거예요. 결국 이 기만은요, 상대방을 속이게 되는 것이고, 결국엔 그것으로 인해서 상대방의 상처를 입히고, 결국 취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나의 이득이에요. 남을 속여서 남에게 피해를 입히고 나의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것, 바로 이런 거짓된 행동을 바로 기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외식, 뭐 위선과도 동일한 의미이기도 한데, 이 위선이라는 단어, 이 외식이라는 단어는요, 대답하다라는 이 동사에서부터 유래된 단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결국 이것은 우리가 오늘 잘 알고 있는 이 단어까지도 연결이 돼요. 배우, 연기자들. 그러니까 그들의, 그들 자체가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배우나 연기자들의 그 특성이 뭐냐? 그러니까 역할이 주어지잖아요. 자기에게 어떤 역할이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역할에 맡아서 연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 역할에 충실하게 되니까 그 역할이 하고자 하는, 그 역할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들을 행동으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뭐예요? 내 자신의 모습을 감추는 거죠. 이게 바로 외식, 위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기.
이 시기는 질투와도 매우 비슷한 건데, 다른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것을 내가 소유하고 싶은 그 욕구, 그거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게 바로 이 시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내가 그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내 자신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이 상황이 그냥 너무 싫은 거예요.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마음을 갖게 돼요? 그 불만족을 표출하게 되죠. 표출하는 것이 어떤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또 이야기를 하는 게 뭐예요? 바로 비방하는 말을 하게 되는 거. 이걸로 이어지는 거예요. 비방하다라는 것은 뭐예요? 다른 사람의 인격을요, 악의를 가지고 나쁜 마음을 가지고 공격하는 말이 바로 비방이에요. 비방. 남에게 상처를 주고자 하는 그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상대방을 공격하는 말, 그게 바로 비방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들이 뭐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 이런 것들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신앙이 성장되어져야 되는데 이 신앙 성장을 방해하는 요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습관처럼 자리 잡혀 있는지를 한번 우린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우린 가끔 이제 음, 신앙에 뭐 연수가 많아, 많거나 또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자주 하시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이제 나이가 이 정도 됐으니까 난 더 이상 변화할 필요가 없어. 변화하기도 귀찮아. 그리고 좀 이렇게 그 자신감이 넘치시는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하죠. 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걸로 그냥 끝내버려요. 더 이상 내, 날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변화될 거란 생각 자체도 기대도 하지 말라고 그냥 끊어버려요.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당신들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이제 돼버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계속 성장을 해야 돼요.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해야 돼요. 살아있는 내내 우리가 신앙의 성장을 계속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성경은 갓난아이와 같은 마음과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예수님도 그런 동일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베드로 사도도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 말씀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갓난아이와 같이, 갓난아이와 같이 그들처럼 순전하게 살아가라라. 순전하게 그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라는 거예요. 신령한 젖. 이게 뭐예요? 성령이에요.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신앙을 성장시키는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가는 첫 번째 단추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성령께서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런 거짓된 모습들, 죄악된 모습들을 하나하나 끊어버리신다는 거예요. 그게 기만일 수도 있고, 그게 외식일 수도 있고, 그게 시기미 악독일 수도 있고, 누군가를 비방하는 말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 이런 죄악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정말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요, 여러분 정말 신기한 건 뭐냐면 우리가 좋던 싫던, 그리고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을 우리의 삶에 계속 쌓아두고 있다는 거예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세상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는 많은 것을 듣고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을 많이 습득해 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습득한 것 중에서 우리가 쳐내고 거, 거절하고 배제시켜야 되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악된 것들도 이미 내 삶 가운데 가까이 가지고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미 습관화되어 버리니까 이것을 버리질 못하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것은 버려야 되는 내 모습인데, 그것을 내, 나 혼자서 난 여태까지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것은 나에게 있어서 어떤 변화도 일어날 수가 없어 라고 심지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단정 지어 버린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고 계시는데 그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내 스스로가 거절해버리는 그런 일이 우리 안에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성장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집시다. 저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목사가 되고 나서 신앙의 성장을 멈췄다고요. 성장을 하지 않으려고 했다고요. 목사라는 어떤 그 직분이요, 여러분 신앙의 뭐 그 최고점이 아니에요. 목사가 평신도보다 믿음과 신앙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직분이 뭐 장로라고, 직분이 권사라고, 신앙의 연차가 뭐 사오십 년 됐다고 어떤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어떤 성장을 많이 이루었다, 적게 이루었다? 그것을요, 여러분, 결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선 목사나 권사나 장로나 신앙의 연수가 뭐 오십 년 됐나 육십 년 됐나 일 년 됐나 이 년 됐나 다 필요 없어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갓난 아기예요. 갓난 아기. 갓난 아이가 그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사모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서요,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죄성들을요 하나하나 끊어버리고 벗어버리고 던져버리며 내 삶을 계속적으로 거룩해 만, 거룩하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 성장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내 삶 속에서요, 나의 생각, 어떤 나의 습관, 그리고 나의 어떤 행동들, 이 모든 것들이요, 내 기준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것을 늘 비춰볼 수가 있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영적 성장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그리하라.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즉 경험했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갔더니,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더니 내가 영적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을 내가 경험했다면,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간단한 거예요. 간단한 거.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하나님을 어쩌고 저렇고 만났었는데 그런 어떤 하나님과의 추억들이 있잖아요. 그 추억들이 떠올렸다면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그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근데 과거에 뭐 내가 조금 젊었을 땐 정말 신앙이 좋았는데 이제는 뭐, 뭐 할 일도 많고 바빠지고 이래가지고 아, 신앙도 제대로 지키기도 힘들고 이런 신세한탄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나가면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경험한 그 순간이 있었다면, 그런 하나님과의 추억이 있었다면, 그것을 떠올렸다면 그냥 그때처럼 오늘날에도 살아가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느 한 사람의 이야기도 아니고요. 어떤 뭐 청년들, 그 젊은 세대를 향한 이야기도 아니에요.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연, 신앙의 연수가 많으신 분들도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동일해요. 모두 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배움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정말 하나님 앞에 성, 영적 성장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에게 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영적 성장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영적 성장에 있어서 게을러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나이가 어떻든, 우리가 정말 어떠한 직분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것에 상관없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내 삶에 있는 죄악된 모습들이 있다면 모두 다 주님 앞에 끊어버리고 벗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이 시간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어지며 하나님의 사랑 또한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물질을 드린 손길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감사와 찬양의 고백에 넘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보호, 인도, 동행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삶을 비추어가며 영적 성장을 게을리하지 않겠다라고 결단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